네, 다음 종목 바로 이어갈게요. 다음 종목은 대호 에이엘이고요. 매수가는 사천팔백이십 원, 비중 조금 크시네요. 삼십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. 대호에이엘은 대북 관련주 또 철도 관련주로도 움직이고 있는데요. 최근에 급락세를 보였다가 다시 반등을 시도하고 있네요. 전문가님, 이 종목은 어떻게 보세요?
자, 이 종목은 반대로 그림이 있죠. 그림이. 예, 철도 관련주죠. 거기에 또 하나가 있죠. 예, 대북 관련주죠. 그러니까 뭐 앞으로 대선 정책이나 이런 부분들 어떤 부분들을 할 때 얘기가 충분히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시장에서 얘기가 나왔다 하면 굉장히 큰 어떤 파급력을 미치는 어떤 그런 부분들. 그리고 대북 관련된 이슈는 잠잠하다가 또 나오고 잠잠하다 또 나오고 계속적으로 우리나라가 북한하고 통일되기 전까지는 앞으로도 영원히 나올 만한 어떤 그런 이슈가 돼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그림을 갖고 있다. 일단 이 대호에이엘은. 자, 그러면 단기간적으로 흐름이 좋았다가 여기서 부러진 이유는 이게 개별적인 사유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전환사채 물량이 오 일, 육 일 이틀 동안 해서 백사십만 주 정도가 이제 상장이 됐어요. 그러니까 현재 가격보다 현저하게 낮은 물량이 한 백사십만 정, 백사십만 주 정도가 상장이 되면서 좀 오버행 이슈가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상장되기 전에 먼저 매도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 단기적인 매도세가 이제 있었던 거고요. 그건 이미 이제 지나갔고 그 부분에 물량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 제가 아직 체크해보진 않았는데 어쨌든 그런 물량들이 좀 상장될 때마다 좀 흔들릴 수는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철도 관련주고 매출이나 이런 재무제표를 봐도 뭐 영업이익 그냥 내고 있죠. 크진 않지만 뭐 얘네들 영업이익으로 가는 회사 아니죠. 예, 영업이익으로 가는 회사 아니고 이슈로 가는 회사예요. 그래서 회사의 재무제표는 크게 불안하지 않으면 된다. 그냥 뭐 망하진 않겠다라고 보여지고요. 대아티아이 같은 친구들 볼 필요 있죠. 예, 친구들도 지금 하락 떨어지고 하락 떨어지고 다시 여기서 자리 만들어가고 있죠. 하락 자리, 자리 만들어가고 있고 아난티라는 종목도 제가 대북 관련주를 좀 갖고 있고 그리고 뭐 신원이라든지 뭐 코아스라든지 네, 이런 대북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흐름이 뭐 죽어, 죽을 흐름은 아니죠. 이화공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흐름들이 지금 죽을 흐름들은 아니에요. 전반적인 이 업종군 테마, 대북 관련된 테마가 아직까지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인기가 있죠. 그러니까 일단은 버텨보자. 다만 이제 그 매수가가 괜찮냐. 네, 사천팔백, 사천팔백이십 원이신데, 예, 사천팔백이십 원이시면은 이런 게 이제 조금 약간 안타깝긴 하죠. 그러니까 사천팔백이십 원을 살 수 있는 날이 며칠 없죠. 예, 며칠 없어요. 지금 하루, 이틀, 삼 일밖에 없었죠. 그러니까 이걸 살 수 있는 기회가 이 많은 거래일들 중에서 사천팔백이십 원에 살 수 있는 날이 딱 삼 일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그것도 윗꼬리 잠깐 찍고 내려왔는데 이날은 실질적으로 사볼 수 있는 날은 이날, 이날 이틀밖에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이틀 동안에 사신 거예요. 기가 막히게 살 수 없는 자리에서 딱 이제 사셨는 이 부분이 그것도 비중을 삼십 퍼센트나 한 번에 태웠다라는 부분이 약간 매매 습관이 조금 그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좀 나눠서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. 이분한테 말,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종목은 괜찮다, 버텨보자. 근데 매매하실 때 그 매매하시는 습관 자체가 조금 약간 위험하다. 그러니까 한 번에 삼십 퍼센트를 고점에서 그냥 확 따라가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으니까 약간 이해는 되죠. 예, 이해는 돼요. 이 자리에서 이날 이제 사천팔백이십 원 여기 그 위에 윗꼬리, 윗꼬리, 윗꼬리 주고 아, 갈 것처럼 보이죠. 갈 것처럼 보여서 따라가 볼 수는 있어요. 예, 그 부분은 제가 이해가 되거든요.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닐 수도 있으니 여기서 이렇게 신고가를 내고 나서 조정이 나와서 다시 이 자리로 눌릴 수 있다. 이거 기준으로 보면 이 자리 눌릴 수도 있다. 이 자리로 다시 한번 자리가 한번 눌러줄 수도 있다라는 부분까지 가능성을 조금 열어놓고 주식이라는 거를 조금 안전하게 한다고 하면 좀 나눠서 사서, 사셨으면 어땠을까라는 조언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러면 좀 나눠서 사셨으면 평단가가 좀 낮아졌겠죠. 그러면 이 자리에서 이 자리 깬다고 무서워하고 손절할 게 아니라 아, 이거를 여기서 조금만 샀었다면 평단가 낮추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하락할 때 안 사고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 깼을 때 깼을 때 한번 사볼 수 있겠죠. 그러면 추가로 사고 오늘도 이제 윗꼬리 나오고 자리 지키면 또 한번 추가로 샀다면 가격대가 한 이 정도 선에서 한 사천삼백 원 정도 선, 사천오백 원 요 정도 선에서 만들어지지 않았을까. 그러면은 조금 더 마음 편안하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반등이 나올 때 조금만 더 올라오면 한번 다시 물량 줄, 저 줄이고 다시 내려왔을 때 다시 잡을 수 있으니까 조금 계속적으로 만져가면서 주식을. 그러니까 주식도 약간 어 약간 여자친구, 남자친구처럼 이렇게 잘 어루만지면서 가야죠. 그러니까 한 번에 이렇게 너무 이렇게 기분을 막 내기보다는 조금 약간 이렇게 잘 다뤄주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잘 이렇게 다뤄주면서 가야 되는데 너무 이제 배팅만 이렇게 하고 기술적으로 요 자리에서 배팅, 요 자리에서 매도 막 이렇게 기술적으로 수익 매매를 계속 하시는 분들은 이해를 하지만 그런 기술이 있으신 분들이면 아마 여기다 의뢰를 하지 않으셨을 거고 그리고 아직까지 이거를 들고 있기보다는 어 이날 다 바로 안 가네?
네.
바로 떴을 때 밀리려고 할 때 그냥 바로 매도를 했겠죠. 근데 그런 것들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우니 좀 만지면서 가자, 만지면서. 그러니까 이런 게 보인다 하더라도 이 자리에서 한 번에 다 배팅하기보다는 아, 아닐 수도 있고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전략적으로 좀 나눠서 사야지라고 생각하고 다음 날 아, 내려오면 아, 내려오니까 살 이유 없고 또 내려오니까 그렇고 좀 기다려보자 라고 해서 어 이거 너무 많이 내려오는 거 아니야? 좀 약간 현재가랑 좀 맞춰봐야지. 어떤 기준을 잡지 않더라도 그냥 제가 아까 브이엑스엑스 말씀드리는 것처럼 한 십 퍼센트 정도 내려왔으니까 아, 좀 현재가 한번 맞춰볼까? 그냥 뭐, 뭐 좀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언제 내려올지 모르고 브이엑스엑스는 변동폭이 크니 아, 지금 자리에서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만 좀 더 들어가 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좀 약간 전략적으로 하실 필요가 있다. 일단 보유 의견을 드리는데요. 일단은 좀 기다려보자. 예, 기다려보자. 근데 다음에는 조금 살살 살살 이렇게 만져가면서 사자라는 말씀 드리고 <laughs> 마무리하겠습니다.